오늘 읽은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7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넌센스 퀴즈를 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뭐가 있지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네. 넌센스 퀴즈라고 했는데 답을 안 하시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과가 있어요. 과. 그렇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예, 농담이었고요. <laughs> 좀 재밌게 설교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아무도 웃는 사람도 없고 <laughs> 예, 썰렁한 개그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읽은 디모데 전후서는요, 큰 틀에서 목회 서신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2차 전도에, 지난 시간 우리가 보았던 2차 전도 여행 가운데서 디모데를 만나서 그에게 할례를 주고 그를 자신의 믿음의 아들로 삼아서 그와 더불어 복음을 전하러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던 이 믿음의 제자인 디모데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교회를 섬겨나갈 때에 어떻게 목회 현장에서 목회를 잘할 것이냐, 그 노하우를 가르치는 그 서신이 바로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도에게도 목회 서신을 보냅니다. 그 디도에게 보낸 목회 서신이 뭘까요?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디도서입니다. 디모데전후서는 이제 목회를 하고 있는 믿음의 제자요, 믿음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목회를 해라 라고 노하우를 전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읽은 이 디모데전서 2장 말씀을 우리 성경에는 그런 내용이 없는데요. 그 우리말 성경이라는 성경에 보면 이 디모데전서 2장에 부제가 붙어 있어요. 뭐라고 붙어 있냐면 기도에 대한 가르침. 바울 선생님이 목회 노하우를 가르치면서 이 2장에서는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장면이다 라고 이렇게 부제를 붙여놓았습니다. 그런데 1절을 시작할 때 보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내가 첫 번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와 간구와 도고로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은데 5절에 보니까 아니, 갑자기 기도를 이야기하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중보도 한 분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개역개정 성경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디모데전서 2장 5절의 말씀은 어떻게 보면 기도라는 주제와 관련이 없어 보이나 실제로는 기도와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도의 근본적인 토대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바칠 대상이 누구냐? 바로 한 분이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기도를 드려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중보자가 있어서 한 분이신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가 되시고 또한 그 중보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기도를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기도를 바쳐야 할 대상이 누구고 기도를 드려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제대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찬감사 중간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기도를 처음 시작할 때는 찬감사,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중보하고 그리고 간구한다. 이렇게 순서를 따라 하는 이유가 뭐냐? 그것이 바로 기도를 바칠 대상이 누구인지 그리고 기도를 드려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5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라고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공동 번역에 보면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르고 있냐면 공동 번역에서는 하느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뭐라고 부르고 있을까요? 갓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문자로 사용하지 않고 반드시 대문자를 사용해서 특별한 딱 그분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맞습니까? 하느님이 맞습니까? 아니면 갓이라고 하는 말씀이 맞습니까? 어느 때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 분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맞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하늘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하느님이 맞다. 어떤 사람들은 신들 가운데 우뚝 서 있는 분이기 때문에 대문자 갓이 맞다. 그러나 여러분, 틀린 것은 없습니다.
다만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다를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것이 한 분이신 하나님 그러니까 오직 하나, only one 이렇게 오해하는데요. 하나님을 우리는 이 세상의 산수처럼 1, 2, 3, 4 이렇게 헤아릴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문장에서 이 하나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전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전체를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전체를 숫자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알파 오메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란 뜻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차원에서 우주 전체를 가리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즉 우리 모두는 처음이요 마지막이 될 수 없습니다. 처음은 처음이지 어떻게 마지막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주 공간 시공을 초월하기 때문에 알파와 오메가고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올 자라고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런 존재를 가르쳐서 오늘 본문에서는 한 분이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에 철저하게 제한을 받기 때문에 알파 오메가이시고 전체이신 하나님을 직접 인식하거나 경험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태양을 눈으로 직접 볼 수 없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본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모두 다 죽는다라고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간증을 듣다 보면 하나님을 보았다거나 또는 천국에 다녀왔다라고 하는 간증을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데, 사실 그 간증은 아마도 그들이 헛것을 보았거나 또는 시적인 상징으로 그것을 보았다고 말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본 자는 살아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본문 5절에는 정말 이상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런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정확한 표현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헬라어로 보면 중보자라는 우리말에 더 적합한 말은 중재자라는 말입니다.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번역해 놓고 있습니다. 하느님은 한 분이시고 하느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자도 한 분이신데 그분이 바로 사람으로 오셨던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라는 표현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초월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연결해 줄 어떤 존재가 필요하다는 뜻으로 들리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사고를 친 아들을 아버지가 혼을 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혼을 내니까 아버지가 무서워서 아들이 아버지에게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말도 걸지 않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밖에 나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어머니가 중간에서 중재 역할을 합니다. 아들아, 아버지가 너를 미워하는 게 아니야. 아버지가 너를 너무나 사랑해서 아버지가 너를 잘되게 하기 위해서 혼낸 거야. 그리고 남편에게 가서는 이야기합니다. 여보, 암만 그래도 그렇지 당신의 아들을 그렇게 힘까지 몰아붙일 필요가 뭐가 있어요? 하면서 중간에 중재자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이런 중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그 어떤 사람도 이런 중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없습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를 하려면 하나님의 언어와 사람의 언어를 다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요, 미국에서 산 지는 오래됐지만 공부를 하지 않다 보니까 영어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어딘가에 가서 전문적인 무슨 상담을 한다거나 하려면 저에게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겠어요? 한국 사람? 아니에요. 저에게 필요한 사람은 한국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영어와 한국어가 다 잘 되는 사람이 필요해요. 한국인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제가 한국말로 하는 것을 제대로 잘 이해해서 영어로 상대방에게 전달해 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언어와 인간의 언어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어와 인간의 언어를 동시에 다 섭렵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초기 그리스도교 시절부터 예수님의 정체성에 관한 신학적인 논쟁이 아주 치열했습니다. 그 논쟁이 뭐냐면 예수님이 신성이 있느냐, 인성이 있느냐, 아니면 예수님이 신이냐, 인간이냐, 예수님은 신과 인간의 중간이냐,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라는 그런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습니다. 예수님은 신이십니까? 아니면 인간이십니까? 뭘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국 그리스도교인들은요, 주로 예수님의 신성에 무게를 뒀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신이라는 겁니다. 또는 동정녀 마리아에게 출생을 했고 또 공생활 기간에 여러 가지 초능력적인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신이시다라고 이렇게 주장합니다. 사실 동정녀 이야기의 핵심은 동정녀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여자의 몸에서 태어났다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또 기적이라는 것은요, 그때 당시에 기적을 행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모세 때도요, 지팡이를 던져서 뱀을 만들었더니 거기에 술사들도 지팡이를 던져서 뱀을 만들지 않습니까? 물론 그 뱀들을 모세의 지팡이가 만들어진 뱀이 잡아먹었다 하지만 그런 기적들은 여전히 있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기적은 이렇게 예수님만이 아니더라도 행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근거라고 말하기에는 참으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가르쳐서 반신반인이라고 말합니다. 반은 신이고 반은 사람이다. 어떤 때는 신으로 나타나고 어느 때는 사람으로 나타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존재는요, 그리스 신화에나 가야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리스 신화를 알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 반신 반인에 대한 내용도 많이 등장을 했던 것들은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신입니까? 인간입니까?
오늘 본문에 따르면 한마디로 예수님은 누구라고 말합니까? 2장 5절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뭐라고요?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한마디로 예수님은 사람입니다. 반쯤은 신인 사람이 아니라, 그리고 유별나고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헬라어로요, 베레호모라고 이 구절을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즉 온전한 사람이다 이겁니다. 온전한 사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본질에서 우리와 다른 것이 있다고 한다면 베레호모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서 기자들은 그가 우리처럼 사람으로서 감당해야 할 모든 어려움을 똑같이 감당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외롭기도 했고 슬프기도 하고 마음이 답답해하기도 하셨습니다. 이웃과 어울려 포도주를 어느 정도 즐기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할 때에 첫 번째로 40일 동안 금식한 뒤에 세 가지 유혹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 세 가지 유혹이 무엇입니까? 돌을 빵으로 만드는 것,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것, 또한 마귀에게 절하는 것이었는데, 만약 예수님이 신이었다면 이런 유혹을 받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신 동안은 온전히 온전한 사람으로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고자 있는 것은 두 번째는 대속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의 신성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가 신이라는 의미였다면 아마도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처형당할 필요도 없이 말씀 한마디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그 모진 고통을 겪으시면서 운명하셨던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메시아 그러면 하나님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사실을 보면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주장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셨습니다. 그것은 신성과는 거리가 멀어도 완전히 먼 운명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것을 본문 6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속물이라는 말은요, 누군가를 납치해 갔는데 그 사람을 가지고 흥정을 하는 겁니다. 너 얼마를 주면 이 납치된 이 사람을 돌려줄게. 그때 그 돌려줄게 할 때 그 얼마, 그것이 바로 대속물입니다. 대신 죄를 속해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납치됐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성경의 내용에 의하면 우리가 마귀에게 납치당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대속물을 주셨습니다. 그 대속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납치당한 인질을 구하려면 대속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교는 예수님이 바로 그 대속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십자가의 죽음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십자가 죽음 그 자체는 절대적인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처형당했습니다. 로마의 반역을 꾀한 사람들, 그 정치적인 반란을 꾀한 사람들은 십자가에 처형하는 그때 당시의 처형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도요, 열사라고 이름 붙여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민주주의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물에 휘발유를 붓고 분신 자살을 하거나 또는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고문을 받다가 죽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열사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대속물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대속물이라고 그리고 중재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 모두 남을 위해서 죽기는 했지만 왜 예수님만을 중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기에 무슨 근거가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을 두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는 유일한 분이라는 첫 번째 근거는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본질이 같다고 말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하나로 가까운 분이셨습니다. 그의 하나님과의 인식, 경험, 삶, 그것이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나 율법학자나 바리새인이나 또는 세리나 무식한 자나 죄인이나 하는 것 없이 할 것 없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똑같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그의 가르침은 당시 유대교 전문가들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을 정도로 파격적인 가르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허물라고 선언하셨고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안식일이 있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며 자비로우시며 능력이 크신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경험하셨고 그 경험을 제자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런 경험이 아주 강력해서 제자들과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거늘 왜 하나님을 보이라 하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또 다른 근거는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해서 무덤에 묻혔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 살아있는 자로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부활 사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은요, 죽은 자가 다시 원상태로 회귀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심정지가 왔어요. 그래서 3분 이상 심정지가 왔는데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거기에다 전기 침지를 가하고 이 심장을 마사지해서 다시 깨어나게 하는 것, 그것을 부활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이라는 얘기는 죽을 생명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변화되는 것을 부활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경험을 복음서 기자들은 빈 무덤 전승으로 이야기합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 우리가 영화를 찍듯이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할머니 장례식에 갔던 그 손자가 장례식이 어떻게 진행되어졌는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고 단편적으로 느낌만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저희 아버지가 제가 10살 때 돌아가셨는데 외아들이다 보니까 제가 상주가 되었습니다. 저희에게는 큰아버지 한 분 계셨는데 일본에 살고 있어서 장례식이 되었는데도 오시질 못했어요. 그래서 상주가 돼서 상주로서 뭔가를 하긴 했는데 다른 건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그런데요, 사진 한 장이 기억이 납니다. 그 사진은 뭐냐면요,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꽃상여를 만들어서 앞에 십자가로 이렇게 빨간 것으로 십자가를 해놓은 그러한 상여가 있었는데, 제가 그 앞에서 상복을 입고 사진을 찍었는데 제 얼굴 모습을 보면 제가 그 앞에서 씩 하고 웃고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웃었는지는 기억이 나요. 저희 아버지가 저희를 데리고 다니면서 사진 찍는 걸 좋아하셨는데 사진 찍을 때마다 하시는 말씀이 사진은 웃어야 잘 나온다. 항상 하시는 말씀이 사진 찍을 때 웃어야 잘 나온다. 요즘 그래서 사진 찍을 때 뭐 스마일, 김치 이러면서 찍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누군가가 나를 사진 찍어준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신 상여가 뒤에 있는데 앞에서 지팡이를 듣고 삼배옷을 입고 그 앞에서 씩 웃으면서 사진을 찍었어요. 이렇게 단편적으로 기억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제자들도 전체를 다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단편적으로 예수님이 누구셨는지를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운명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생생하게, 그리고 마치 죽었던 자가 자신들에게 다시 오셔서 함께하는 그 장면들을 보면서 아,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라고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제자들은 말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유일한 중재자요 그리고 대속물이십니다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21세기를 살아가는 이 첨단 문명 시대에는 중재자 교리를 믿는다는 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어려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이보다 더 확실한 교리는 없습니다. 죄와 죽음과 구원에 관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이신 중재자였다. 그리고 대속물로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생하게 기억하고 그 믿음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자가 계시는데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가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중재자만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직접 대속물로 드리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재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땅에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달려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